마침내 백두산 천지에서 뜻깊은 감사제를 마친 후 나는 일행들에게 서둘러 하산을 서둘렀다. 감사제가 끝나자 다시 먹구름과 안개로 닫혀있고 하늘에서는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인원 점검을 해보니 한 사람이 없었다. 버거씨를 앓은 장삼용 씨가 안 보였다. 행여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 발이라도 잘 못 디디면 산기슭으로 굴러 떨어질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다. 그때 다른 관광객 한 사람이 말했다. 다리가 시커먼 고무신 신은 사람이 저만치 앞서가는 것을 보았어요. 다리가 불편했던 장삼영 씨는 마치 눈밭을 구르는 강아지처럼 좋아서 팔짝팔짝 뛰며 우리를 반겼다. 선생님, 제 다리를 보세요. 선생님께서 잔을 올리고 천지를 여시는 순간 다리에서 찌르르 하는 어떤 느낌이 들기에 봤더니 이렇게 정사정으로 돌아왔지 뭡니까? 그래서 한달음에 여기까지 먼저 내려왔습니다. 장삼용 씨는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하고 얼굴에 가득 웃음을 담은 채 잔뜩 흥분하여 외쳤다. 나는 그 순간 한쪽 발이 땅에 닿지 않던 아이를 찾았다. 얘야, 내 발 어떠니? 지금 걸어보렴. 선생님, 제 발이 이제 땅에 닿아요. 어떻게 된 일이지요? 아이는 이쪽 저쪽 한 바퀴를 휙거르며 좋아서 어쩔 줄 몰랐다. 빛이 너에게 주시는 기적의 선물이란다. 나는 장삼용 씨와 아이에게 찾아온 기적을 보며 저절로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빛은 이처럼 그 어떤 종교를 떠나서 원천의 힘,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 그 자체였다. 억만 년이 지나도 우리와 함께할 인류의 희망과 행복임을 다시 한번 깨달은 순간이었다. 저기 무지개를 좀 보세요. 일행이 가리킨 곳에는 직선 쌍무지개가 선명하게 떠올라 있었다. 아마도 우주 마음께서 오늘의 기적을 두고두고 기억하라는 무언의 약속이 아닐까?